에스더 제1장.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당시에 아하수에로 왕이 수산궁에서 즉위하고 왕위에 있은 지 제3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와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왕이 여러 날 곧 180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냄이라. 이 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왕궁 후원뜰에서 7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백색, 녹색, 청색 휘장을 자색 가는 베줄로 대리석 기둥 은고리에 매고 금과 은으로 만든 걸상을 화반석, 백석, 운모석, 흑석을 깐 땅에 진설하고 금잔으로 마시게 하니 잔의 모양이 각기 다르고 왕이 풍부하였으므로 어주가 한이 없으며 마시는 것도 법도가 있어 사람으로 억지로 하지 않게 하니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제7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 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 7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후의 관을 정제하고 왕 앞으로 나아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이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에 좋음이라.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하더라. 왕이 사례를 아는 현자들에게 묻되 왕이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에게 묻는 전례가 있는데 그때 왕에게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의 7 지방관 곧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이라.
<clears throat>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까?
므무간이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뭇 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왕의 조서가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왕과 지방관들이 그 말을 옳게 여긴지라. 왕이 므무간의 말대로 행하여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또 한 주의 시작입니다. 월요일인데요. 오늘 하루도 또 한 주의 모든 삶에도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부터는 우리가 에스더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게 됩니다. 에스더의 말씀은 바사, 즉 페르시아죠. 페르시아에 정착한 유대인들의 이야기입니다. 기원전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한 유대 백성들, 한 200에서 300만 명 정도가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지요. 그리고 얼마 후에 바벨론은 다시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온 지 70년이 지나서 기원전 536년에 1차 포로 귀환이 있었습니다. 이때 약 5만 명 정도가 귀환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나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이 페르시아에 정착해서 남아있게 됩니다. 이 에스더의 내용은 바로 이 1차 포로 귀환 이후에 페르시아 땅에 남아서 정착했던 그 유대인들에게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 당시 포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은 이 투철한 그 신앙심으로 무장해서 예루살렘과 유대의 회복을 위한 사명감을 가지고 돌아갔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그들은 페르시아에 남아 있었던 그 자들에 대해서는 정죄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자들이라고 여기기까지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에스더의 말씀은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지요. 물론 포로로 귀환해서 고국을 재건하고 성전을 재건하는 일은 너무나도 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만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유대로 돌아오지 못한 대다수의 유대인들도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에 있느냐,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죠. 어느 나라에 있든지 하나님 안에 있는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가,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지요. 이 에스더의 말씀은 바로 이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디에 있든지 그들을 사랑하시고 또 사랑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와 더불어 에스더의 가장 핵심되는 주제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주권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자, 이방 땅에서도 하나님은 섭리로 다스리신다. 주권과 그 능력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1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자, 여기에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등장합니다. 이 아하수에로는 그 아버지 다리오 왕과 더불어 수많은 나라들을 굴복시켰던 뛰어난 왕입니다. 일반 세계 역사에서는 이 아하수에로 왕을 크세르크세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크세르크세스 왕은 세계 역사로 보면 그리스를 침공하고 스파르타의 이 300용사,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들과 목숨을 다해서 이렇게 맞서 싸웠던 이 테르모필레 전쟁을 일으켰던 왕입니다. 이 헐리우드 영화 그 300이라는 영화로도 만들어졌던 그 유명한 전쟁이지요. 자, 이렇게 아하수에로는 끊임없이 정복 전쟁을 실시했고 또 마침내 이집트도 정복하고 대제국을 건설하게 됩니다. 그의 나라는 인도에서 구스, 그러니까 이 구스라는 곳이 아프리카 에디오피아를 이야기하는 곳이죠. 그 지역까지 미치는 대제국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오늘 인터넷으로도 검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구스에서 인도에서 구스까지라고 하면은 그 지도로 나오는데 어마어마한 대제국입니다. 자, 그래서 그는 자신의 이 업적 그리고 이 통치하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잔치를 벌여요. 잔치를 벌여요. 그것이 이제 오늘 2절에서 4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아하수에로 왕은 무려 180일 동안이나 잔치를 벌였다고 합니다. 와, 이 180일 동안을 잔치를 벌였다. 대단하죠. 그리고 127개의 지방의 귀족과 관리들을 차례대로 불러서 잔치를 벌였던 것입니다. 또 오늘 5절 말씀을 보니까요, 이 180일간의 잔치가 끝나고 또 두 번째 잔치를 벌입니다. 이번에는 자신이 지금 거하고 있는 수산궁, 수산의 이 백성들을 위한 7일 잔치를 또 벌입니다. 자, 그리고 9절에 보면 왕후 와스디도 왕궁의 여인들을 위한 또 잔치를 별도로 또 벌이게 됩니다. 이처럼 어마어마한 대제국을 각 통치했던 왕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성대한 잔치가 계속되는 가운데 드디어 사건이 하나가 벌어지게 됩니다. 10절과 11절의 그 내용인데요. 잔치가 한창 무르익자 기분이 좋아진 이 아하수에로 왕이 이 왕후 와스디를 부르는 겁니다. 이 왕비 와스디는 무척이나 용모가 아름다웠다라고 합니다. 그랬던지라 이 왕비의 아름다움을 이 아하수에로 왕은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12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자, 아마도 와스디는 평소에 이 왕의 총애를 많이 받았겠죠. 용모가 또 뛰어나고 아름다웠기 때문에. 자, 평소에 이 왕이 잘해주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이 왕의 명령을 좀 가볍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자, 그것이 그녀에게는 독이 되고 말았던 것이죠. 자, 왕비는 왕의 명령을 거절했던 것입니다. 아무리 왕비일지라도 이 고대사에서 왕의 명령을 거역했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큰 반역죄를 저지른 것으로 간주하는 것이죠. 게다가 많은 신하들 앞에서 왕의 체면이 이만저만이 아니게 된 것입니다. 자, 이 일로 인해서 왕비인 와스디가 왕의 노여움을 사게 된 것입니다. 일로 화가 난 왕은 왕비를 어떻게 처리할까 신하들을 불러서 논의를 하게 됩니다. 자, 왕의 신하들은 왕의 기색을 살피지요. 자, 그리고 다음과 같은 사유를 들어서 왕비를 폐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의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남성 중심의 이 가부장적인 이 사회에서 왕비의 행위가 나쁜 선례가 될 수 있습니다. 일반 가정의 집에서도 아내들이 남편을 멸시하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의 내용이지만, 우리 여성분들이 보면 발끈할 내용이지만 당시에는 충분히 우리가 납득할 만한 그 이유이고 내용이지요. 자, 이렇게 해서 왕비인 와스디가 결국에는 폐위가 되고 맙니다. 전국에 조서가 내려지는데 그 내용이 참 흥미롭지요. 22절 말씀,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자, 이번 일로 가부장 중심의 이 가치관이 흔들릴 것을 염려해서 각 가정마다 가정으로서 남편의 권위를 세워야 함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남편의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는 제국 내에 여러 민족이 살다 보니까 아마 부부간에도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쓰는 말로 통일해서 이 조서를 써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스더 1장은 페르시아 왕궁에서 벌어진 하나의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그리 큰 사건도 아닌 왕비의 실수로 인한 왕의 노여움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1장 말씀에 보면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이 단어가 나오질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다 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어제 제가 막 이렇게 이제 그 다음 장도 읽어보고 그 다음 장도 이렇게 읽어보고 했는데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는 특이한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포로 생활, 하나님이 없는 것과 같은 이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포로 생활 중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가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왕비의 실수로 인한 이 하나의 작은 사건이었는데 그것을 통해서 이 지금 에스더서가 시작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왕의 노여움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일 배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 일은 궁중의 법도나 당시의 관례나 왕의 체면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세상의 가장 높은 권좌에 있는 이 페르시아 왕도 계속 보면 페르시아 왕, 누구 왕, 누구 왕 이러는데 결국에는 하나님 손안에 모든 역사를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있는 이 에스더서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역사를 당신의 구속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섭리하신다, 섭리하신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 믿음을 가져야 하겠지요. 우리가 보기에 세상이 악이 가득하고 믿음의 백성들이 고통 속에 있고 포로로 잡혀가고 점점 더 지금 폐역해져가고 악해져가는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안에서도 이 세상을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그 섭리를 따라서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도 결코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바라보면서 확신하며 믿음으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을 보면 아주 사소한 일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음을 보게 됩니다. 아내를 자랑하고 싶어하는 아수르의 왕의 마음, 그리고 사려 깊게 행동하지 못한 와스디의 이 행동이 발단이 되어서 구원의 역사가, 이 유대 백성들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면서 거창한 사건을 통해서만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에스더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는 아주 사소한 부분에서, 사소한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은 이 사소한 일, 우리가 밥을 먹고 잠을 자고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하고 이러한 사소한 일들 가운데서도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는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엘리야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은 큰 바람이나 지진이나 불 가운데 계시지 않고 들릴 듯한 말 듯한 그런 세밀한 음성으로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큰 사건이 아니더라도 지극히 작은 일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이야기하죠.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먹고 마시는 일, 그 삶의 소소한 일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에스더의 말씀을 통해서 온 우주의 주인이 되시고 또 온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내 일상 속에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부터 에스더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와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뜻과 주관하심을 바라보며 작은 일들에도 사소한 것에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생각하며 하나님 바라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 우연은 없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가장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이끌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믿음의 성도를 반드시 은혜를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선하신 손길 속에 평안한 하루, 건강한 하루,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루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 또 그 가정, 또 우리 교회를 오늘도 주님의 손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함께 기도할 때 남미 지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멕시코의 라준영 방주일 선교사님을 위해서, 아르헨티나 김우진 박경희 선교사님, 강기한 이욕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에 합한 신실한 종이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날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가운데 또 우리가 하나님 사소한 것에도 감사함으로 기뻐함으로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함으로써 믿음의 이 구원의 완성을 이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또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함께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다음 세대 여름 사역 다음 주부터 또 시작되는데 우리 중고등부, 유아유치부, 유초등부 모든 여름 사역 가운데 주님의 은혜로 손길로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의 개인의 기도 제목, 가정, 또 우리 교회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 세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